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.
절도 사건 변호사 선임 시 법적 도움. 절도 사건에 연루되었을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변호사를 선임하면 사건의 진행 과정에서 법적 조언을 제공받고 증거 수집 및 분석, 법정에서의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변호사는 사건을 면밀히 분석하고 법적 절차에 맞춰 클라이언트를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. 사건 발생 후 가능한 빨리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특히 증거가 중요한 사건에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불리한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사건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법률적 절차를 안내하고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합니다. 또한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사건의 성격에 맞는 최적의 대응 방법을 모색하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절도 사건은 법적으로 매우 심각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 형량을 줄이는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변호사의 전문적인 지원을 통해 사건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며 궁극적으로 법적 문제를 보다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